어, 없어.
가면 무조건 돈 한 번씩은 꼭 사.
아유, 국립공원이 아니잖아.
응, 응.
나 학교 내려오면 계단 순식간에 올라가고.
큰일 날 뻔했네.
강아지들은 편한 거. 진짜로? 등산을 많이 한 게 아니라 죽을 뻔한.
뛰지 마. 야, 천천히 가. 야, 천천히 가야지.
현들 이거. 간식, 간식.
여기가 포토존이야. 오우, 씨, 멋있다. 우와. 아니야, 삼십 대로 봐.
뭐가 삼십 대 뭐. 여기 미끄럽다.
조심해야 돼.
어.
내가 도와주러 내려왔어.
응.
이제 좀만 올라가면 여기 전망대 있어요?
여기 시야 오, 여기 힘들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 내 잡아서 올리면 되니까 괜찮아.
어.
오, 삼촌이 미끄러워죠?
잡아, 잡아, 잡아. 네.
어.
잡아.
아니, 소리 들리길래, 아, 이제 여기 미끄러워서 올라갔지.
다 온 건가요?
갑시다.
엄청 미끄럽다, 여기.
갑시다. 아니에요? 어.
대기봉 오른쪽.
삼촌, 오늘 이상 끝내고 이제 산은 더 이상 좀 쉬, 멀리 합시다.
야, 고생했어.
찬들어.
야, 야, 야. 아우, 아니야, 괜찮아. 잡고 있을게. 이모가 잡고 있을게.
나 여기까지밖에 안 간다, 진짜.
그러니까. 와.
와.
고생하셨어요.
짜자는 지금
언니 왜 이렇게 잘 가요? 에? 그냥 막 앞만 보고 갔지, 앞만 보고.
이정, 이정표부터 봤지. 이정표 이거 이거 봤지.
엄마, 엄마, 이 집은 우리 집은 틀려.
<laughs>
아, 우리 집하고 차원이 틀려?
노노에 타고 올라.
나 욕 나올 뻔했어, 바위에서.
어.
<laughs>
산들아, 너 거기 위험해.
아니야, 여기 그늘이라 되게
산들이가
자, 여기서 한번 봐봐.
시원해. 여기 보고 와요. 여기 경치 되게 좋아요.
진짜요?
우와.
시원해요?
어, 여기 되게 시원해.
올라가 봐, 제가 여기.
근데 무섭다.
여기. 뛰어! 뛰어!
옳지. 우와.
우, 와, 우와, 우와. 너무 좋은데? 야, 이게 이렇게 나가?
컷!
우와. 엄청 좋은데? 저게 이렇게 완전 뚫리네. 우와. 우와.
얼굴에.
음, 뭐.
보다가 대따큰 가시 이파리 있는데 그 장미꽃처럼 가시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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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기 근데 뭐야 저거 지금 있는 거.
중계소하고 레이더.
아, 그러니까 저기는 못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근데 원래 저기까지 올라가게 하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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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끝이야? 아, 씨, 못 내려가. 아. 다 왔다.
다섯.
맞네. 득템.
전항복.
모자 주웠어. <laughs> 백팔 계단 마련.
아, 아.
오, 고생하셨습니다.
천왕봉 누가 저거를 지웠어. 천왕봉 여기 약간 시시하긴 하지만.
그러니까. 어.
난이도가 세네.
응. 여기만 오면 끝이야, 자기야.
그늘 없어?
저기, 저기 들어가.
왜?
오, 정재야.
오.
오, 좋아.
저 뛰어, 뛰어, 뛰어오는 모습을 찍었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어, 뛰어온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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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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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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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오!
삼촌 이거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뭐.
그 저 태권도 다닐 때
자, 온다, 온다. 자, 등산 일도 안 한 짜잔이 천왕봉까지 올라, 올라, 올라 왔습니다.
태권도.
오!
나 인가 태권도.
한, 저 온 지는 한 삼십 분 됐나?
그래?
저 도착하자마자 형님 전화드린 거예요.
오. 와, 시원하다.
잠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오백 미터 앞 세조 터널 진입입니다.